오후 들어 급격히 바뀌고 있는 시장 탈탈 털어보는 종목수사대 시간입니다. 오늘 이 시간 함께해 주실 두 분도 바로 모셔보겠습니다. 위즈웨이브의 이권희 대표, 유스탁의 유창희 대표 두 분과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먼저 두 분의 지난 종목 수익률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권희 대표님께서는요, 현대차를 해주셨고요. 워낙 저렴할 때 잘 들어갔기 때문에 구십사 퍼센트라는 수익이 나면서 목표가에 시원하게 도달을 했습니다. 그런데 아무래도 오늘 아침에 전해진 이 관세 소식이 한 가지 있잖아요.
음.
그래서 저희가 현대차를 안 짚어볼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대표님.
예. 짚어야죠.
네.
예. 매수 기회다.
어?
예.
지금 사도 되나요?
음, 저 오늘 아침부터 계속 매수 기회라고 얘기하고 다녔는데 트럼프가 매수 기회를 더 줬다.
네.
싸게 살 기회를 줬다. 관세 이슈는 이제 트럼프가 이제 화나서 하는 거죠. 예, 우리나라 분, 그 기자분들이나 이제 애널리스트들이 쓴 거 보니까 이유를 찾느냐고 굉장히 애썼어요.
네. 네.
예, 왜 관세를 부과했을까? 뭐 국회 탓하고, 그건 이제 트럼프가 표면적으로 얘기하는 거고, 국회 비준은 오래 걸릴 거라는 걸 알고 있어요. 거기서도.
네.
예, 그리고 투자자금 집행도 환율이 안 좋을 때는 어, 좀 지연될 수 있다는 것도 알, 알고 있죠. 올해 안으로만 하면 되는 건데, 어, 일단 지금 그렇게 어, 갑자기 이런 얘기를 한 거는 뭐 현대차 정의선 부회장과 우리나라 이제 그 관료들이 캐나다로 대거 가서, 예, 잠수함 프로젝트 때문에 갔는데 가서 이제 경제협력 얘기하고 막 그랬잖아요.
네. 잠수함 프로젝트. 네.
예, 그것 때문에 삐져서 얘기한 거다.
아, 나한테도 관심 좀 줘라는 표명일까요?
관심이 아니라 이제 캐나다 자기가 이제 막 공격하고 있는데, 캐나다 얼마 전에 중국 만났다고 캐나다한테도 관세 더 부과한다고 막 그러고 있잖아요.
네. 네.
근데 우리나라가 이제 연결되는 게 싫은 거죠.
음.
예, 그래서 내가 기껏 공격하고 있는데 니네가 그걸 뭐 해주면 어떡하냐 이제 이런 건데, 거기에 또 정의선 부회장이 또 따라갔죠.
네. 맞습니다.
예.
아, 현대차네.
예, 그러니까 대놓고 자동차 얘기를 한 거죠.
네.
어, 이거 아마 근데 조만간 해결될 걸로 보이고요. 어, 일단 그게 해결되고 나면, 근데 올라간 이유가 우리가 자동차 관세 한마디로 차 많이 팔린다고 올라간 게 아니잖아요, 지금 주가는.
그렇죠. 로봇으로 갔죠.
예, 새로운 성장 동력으로 올라갔기 때문에 다른 노이즈로 빠진 거는 오히려 기회다라고 보고 있고요. 어, 없는 분들은 지금부터 좀 모아간다는 전략, 뭐 당분간 박스권을 만들 수도 있고 기간 조정을 받을 수도 있는데, 중장기로 봤을 때는 그래서 나눠서 사신다라고 하면 어, 올해 뭐 상반기 이내에는 큰 수익이 한번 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그렇게 보고 있고요.
네.
단기에 많이 올라서 일단 조정을 좀 받고 있는 거고, 외국인들의 수급이 아직은 안 들어왔는데 조만간 들어올 겁니다. 예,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어서 어, 지금은 현대차 고점에서 못 파신 분들은 너무 애쓰지 마시고요.
네.
예, 그냥 들고 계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지금이 기회가 될 수 있겠습니다. 없으신 분들은 천천히 모아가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만약에 고점에서 팔지 못했습니다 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가지고 지켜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이권희 대표님의 현대차 체크해봤고요. 유창희 대표님께서는 레인보우 로보틱스 주셨어요. 어제 장중에 상한가 쓰기도 했었죠.
네.
가파르게 올랐기 때문에 오늘 이 정도 하락이면 뭐 그래도 excuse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laughs> 그쵸. 그러니까 근데 레인보우 로보틱스 말씀드린 지가 아마 한 달 정도 됐나요?
네.
뭐 그 정도 된 걸로 알고 있는데 그때 당시 네.
그 사이에 육십사 퍼센트 수익이 났습니다.
이제 그때 말씀드린 게 사실은 그 포트폴리오가 다양하다.
네.
어, 실질적으로 로봇을 잘 만드는, 그러니까 다른 회사들은 진짜 만들 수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지만 그냥 뭐 했다, 뭐 어디에 회사하고 협업하기로 했다 그러면서 막 올라갔는데 이 회사는 실질적으로 기술력이 있다라고 말씀드렸었죠.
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이 이제 뒤늦게 좀 반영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올해 매출이라든지 이런 것들 감안한다라 그러면 저는 사실은 로봇주 중에서는 다른 기업들 대비해서 제일 좀 저, 주가가 싼 것이 아닌가 판단을 좀 하고 있어요, 아직까지도.
네.
그리고 어저께 보시면은 코스닥 내에서 시총이 높은 기업들의 상승률이 더 좋았거든요. 그런 부분들은 결국에는 어, 대형주, 코스닥 내 대형주 쪽으로 해서 자금 집행이 더 많이 이루어질 수 있다는 게 확인된 거기 때문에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올해 매출 혹은 기술력, 그 수급 이런 걸 감안하면 충분히 더 갈 수 있다. 어떻게 보면 이제 시작일 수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하기엔 좀 조심스럽지만 뭐 백만 원도 불가능한 가격은 아니지 않을까 판단하고 있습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 상방을 충분히 더 열어둘 수가 있겠습니다. 아마 긴 호흡으로 봐야겠지만 충분히 황제주까지도 한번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이렇게 지난 종목들 쭉 리뷰해봤고요. 그렇다면 두 분과 함께 오늘도 세 가지 구역 둘러보겠습니다. 저희가 가장 먼저 둘러볼 구역은요, 바로 원전입니다. 원전 안에서 두 분의 선택 확인해 볼게요. 두 분께서는 각각 두산에너빌리티, 현대건설 택해 주셨네요. 원전 하면 딱 떠오르는 두 기업인 것 같아요. 우선은 두산에너빌리티부터 부탁드립니다, 대표님.
<clears throat> 네. 일단 원전 아침에 이제 국내 이슈로 이제 한번 급등했다가 조금 이제 윗꼬리 달고 있는데, 어, 진짜 배기는 예, 미국에 있겠죠.
네.
예, 국내는 뭐 지어봐야 원전 뭐 한 두 기 정도 짓는 것 같고, 에스엠알 하나 더 짓는다는데 그거 뭐 돈 되겠습니까?
네.
예. 그러니까 일단은 어, 국내 기업들 뭐 한전기술을 비롯해서 한전 케이피에스나 뭐 보성파워텍이나 이런 종목들은 이제 오늘 아침에 시세를 좀 한번 낸 것 같고요. 기-, 아, 우리 기술도 마찬가지고.
네.
중장기로 보면은 결국에 이제 두산에너빌리티 지금 이브이 에비타 이런 거 다 계산해봐도 제일 비싸요, 전 세계에서.
네.
네. 근데 어, 이게 수주가, 수주의 그 사이클이 굉장히 긴 산업이죠. 그래서 이제 피이알 이런 걸로 계산하면 안 되고 수주 잔고가 얼마나 빠르게 올라오느냐를 봐야 되는데, 어, 두산에너빌리티는 지금 에스엠알 관련돼서 그다음에 대형 원전 관련돼서 가스터빈 관련돼서 수주가 계속 증가하고 있는 중입니다.
네. 네.
근데 거기에 지금 미국 원전 프로젝트가 본격적으로 시행이 되면 저는 이제 핵심 키워드는 몇 번 말씀드렸지만 미국에서 만약에 보조금을 원전에 준다라고 얘기가 나오면 엄청나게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뭐 그게 안 나오더라, 안 나오더라도 최근에 보면 미국이 우라늄 농축 관련된 회사들한테는 보조금을 주기 시작했어요, 벌써.
네.
물론 러시아 견제용이기도 한데, 어, 일단 원전은 뭐 트럼프가 한동안 싫어했었는데 오래 걸려서 싫어한 거예요. 자기 임기 내에 성과가 안 나니까.
아, 지을 수 없죠.
그러니까 빨리 가스 발전소나 줘, 뭐 이렇게 했는데 어, 그 성과는 이제 나올 거다.
네.
제네시스 미션의 가장 핵심은 전력인데, 전력을 그러면 앞으로 지금 사기업들, 특히 이제 그 메타 같은 경우는 육 점 육 기가와트 본인들이 짓는다 그랬잖아요. 거기 안에도 원전 기업이 들어가 있고, 결국에는 어, 지금 자체적으로 아마 다 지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빅테크 같은 경우는. 왜냐면 이게 섞이면 민간인들이 전기요금이 너무 올라가서 안 돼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까지 감안했을 때는 미국에서 원전 프로젝트들이 본격 가동된다라고 가정해보면, 어, 일단 스타트는 아마 뉴스케일 파워가 어디에다가 이제 설치를 본격적으로 한다라는 얘기 나오면 아마 그때부터는 좀 본격적인 드라이브가 걸릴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트리거도 좀 남아있고, 그다음에 작년에 한 해 많이 올랐죠. 예, 보시면 예, 작년, 작년에 급등이 한번 나왔습니다.
네.
작년 하반기에 오월부터 해서 어, 그다음에 지금 예, 올해 작년 한 십이월까지 움직였다가 여기서 이제 멈췄는데 다시 한번 랠리가 좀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고요.
네.
이게 이제 시간의 문제인데 어, 얼마나 속도가 빠르느냐의 문제이긴 한데 계단식으로 계속 우상향할 가능성이 높으니까 여전히 주목해 보셔야 되는 어, 대장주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국내에서 원전 건설한다는 이야기도 정말 중요하겠지만 미국에서 과연 어떤 이야기들이 들려오느냐 이 부분을 핵심 포인트로 삼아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저희 두산에너빌리티 목표가를 어디까지 잡아볼 수 있을까요, 대표님?
음, 일단은 뭐 일 차 목표가는 십이만 원 정도로 짧게 잡아드리고요.
네.
어, 십이만 원 달성하게 되면 뭐 한 이십 퍼센트 좀 넘게 수익이 날 텐데 그때 좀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두산에너빌리티 일 차적인 목표가입니다. 십이만 원 설정드리고요. 혹시나 이 지점 도달하게 된다면 재차 리뷰해 주신다고 하니까요. 우선은 십이만 원 선 한번 기다려보시죠. 그렇다면 유창희 대표님의 현대건설도 들어보도록 할게요. 현대건설 이제는 원전주 안에서 top pick으로 꼽는 증권사도 있더라고요.
네. 음, 어쨌든 이제 원전이 뭐 얼마나 많이 지어질지 모르겠지만 뭐 우리나라에서도 어쨌든 오늘 나온 뉴스는 정책을 좀 이어간다라는 부분들을 좀 긍정적 평가를 하고 있는 것 같고, 다만 이제 앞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나라에서 원전 짓는 거는 아마 뭐 이렇게 단, 단정 짓긴 뭐하지만 거의 마지막 원전이 아닐까.
네.
<laughs> 아니, 그러니까 물론 마지막 원전이라는 뜻은 지금 작, 작년에 이제 그 기자 간담회 했을 때도 원전을 더 짓고 싶어도 지을 장소가 없다.
어, 네.
왜냐하면 우리나라는 원전을, 그러니까 우리나라 아시아의 대부분의 국가들은 원전을 해안가 근처에 짓잖아요.
네.
왜냐하면 열을 식히기 위해서 바닷물을 사용하니까. 근데 이거 한강 앞, 한강 바로 앞에서 지을 수는 없는 거잖아요.
오, 반발이 엄청날 텐데요.
원전이라는 걸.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 감안하면 기존의 노후화된 원전을 없애고 지으면 모르겠지만 그 노후화된 원전도 없애는 것도 시간이 상당히 오래 걸려요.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원전보다도 앞으로는 해외 원전이 더 중요하다. 근데 유럽은 일단은 탈원전을 다 폐지를 하고 있고 원전을 지으려고 준비를 조금씩 조금씩 하고 있는 거죠. 방금 미국 말씀하셨는데 미국도 원전을 뭐 백 개를 짓네, 뭐 오십 개를 짓네, 뭐, 뭐 타코와 트럼프긴 하지만 어쨌든 <laughs> 근데 어쨌든 이렇게 원전을 짓는다 그러면 그 건설 시공 능력이 상당히 중요한데 현대건설은 이미 그러한 능력이 있다는 것이죠.
네.
그리고 사실은 주가라는 게 제가 앞에 서두에 이제 주택 건설 뭐, 뭐 좀 개선, 뭐 정부 정책 의지 이런 것도 있지만 그냥 잘하던 걸 잘하는 건 의미가 없다 판단하고 있어요.
네.
현대차가 주가가 이십만, 삼십만 하던 게 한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올라올 수 있었던 것도 새로운 잘할 수 있는 게 있기 때문에 올라온 거거든요. 그러면 현대건설도 그동안 뭐 건설 쪽으로 해서의 어떤 잘하는 것보다도 새로운 거. 근데 이 새로운 게 원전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주목을 받고 있고 어떻게 보면 가장 조금 수주를, 프로젝트 수주를 우리나라뿐이 아니라 해외 수주도 많이 가져올 수 있다는 걸 감안한다라면 뭐 전 두산에너빌리티가 탑을 보고 있지만 또 현대건설 역시 좀 관심 있게 볼 수 있는 기업이 아닐까 생각을 해서 어 최근에 보면은 급등하고 한 이 주 정도 횡보하고 있어요.
네.
이렇게 기간 조정 줄 때는 뭐 저는 좀 분할 매수로 접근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일단은 <clears throat> 목표가는 십삼만 원 정도 잡아놓고 있습니다. 지금 십만 오천 원 정도인데 어 지난번, 지난주에 윗꼬리가 나왔었던 자리가 십이만 이천 원인데 한 십삼만 원까지는 충분히 이 차 상승 가능하지 않을까 판단하고 있고요. 어, 구만 오천 원만 크게 이탈하지 않는다 그러면 손절가 짧게 놓고 분할 매수 가능하고, 사실은 손절가라는 게 의미는 없어요. 왜냐하면 작년에도 한번 크게 올라왔다가 좀 조정을 받고 그걸 이겨냈기 때문에 현대건설은 뭐 조금 더 어, 조정을 받더라도 분할 매수로 볼 수 있지만 그래도 좀 리스크 관리 측면에서 본다면 구만 오천 원이 중요한 자리가 아닐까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현대건설 같은 경우에는 이 원전을 지을 때 가장 중요한 지점 바로 시공 능력일 텐데요. 그 능력을 이미 인정받은 기업입니다. 목표가는 십삼만 원 설정드리고요. 손절가는 우선 구만 오천 원 봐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첫 번째 구역 원전이었고요. 두 번째 구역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저희가 둘러볼 다음 구역은 바로 조선입니다. 조선 안에서 두 분의 종목 선택도 바로 열어보면요. 두 분께서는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 그리고 한화엔진 택해주셨습니다. 두 분 모두 이제 실적이 나온 종목들을 챙겨주셨어요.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 실적 잘 나왔죠?
예, 실적도 잘 나왔고 지금 사상 최대 실적을 냈죠.
네.
그래서 한국조선해양을 제가 이제 주목하는 이유는 일단 지금 조선주들이 뭐 저는 개인적으로 에이치디현대중공업을 되게 좋아하는 회사인데 어, 일단 에이치디현대그룹 자체가 이제 에이치디그룹 자체가 지금 이제 수주를 계속 잘 받고 있고 지금 잘 치고 나가고 있는 중이다.
네.
거기에 이제 방산도 얽-, 얽혀 있고 또 현대중공업 같은 경우는 엔진 사업도 따로 갖고 있고 또 엔진 회사도 따로 갖고 있죠. 마린 엔진도 갖고 있고.
네.
근데 이걸 다 아우르려면 사실은 에이치디 현대한국조선해양이 좋아, 중간 지주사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일단 저희가 좋아질 걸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어, 지금 안정적인 신규, 이제 안정 인도량을 상회하는 신규 수주를 계속 유지하고 있어서, 어, 이 얘기는 나가는 배보다 들어오는 일감이 더 많다. 그러면, 어, 이제 안정적인 물량을 계속 확보하고 있다라는 부분.
네.
그다음에 고부가가치선을 지금 선점하고 있다라는 부분은 이제 가장 핵심적일 걸로 보이고, 또 주주환원 정책도 지금 굉장히 적극적으로 쓰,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 뭐 수주 확장성과 더불어서 강력한 주주환원책을 지금 병행할 수 있는 재무적 건전성을 갖고 있는 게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이니까 지금 주가는 좀 재미없죠. 최근에 보면 한화오션이나 현대중공업이나 엔진주들 보면 재미없는데, 어, 이렇게 무거운 종목이 한번 가면 예, 더 강하게 갈 수 있다.
네.
그래서, 어, 지금 자리에서는 조정 잘 받고 주봉 보면은 잘 누웠는데 박스권 뚫고 한번 계단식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목표가는 육십만 원 제시해드리겠습니다. 손절가는 사십만 원으로 말씀드릴게요.
네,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 같은 경우에는 에이치디 현대그룹들 이 조선사 역량을 결국 중간에서 관리하는 중간 지주사 역할입니다. 목표가는 육십만 원 잡아드리고요. 손절가는 사십만 원 봐보시면 되겠습니다. 유창희 대표님께서는 한화엔진 주셨는데요. 한화엔진도 마찬가지로 뭐 실적은 좋았습니다.
네, 뭐 조선사들은 실적은 다 좋게 나오죠.
그렇죠.
네, 실적 안 좋게 나오면은 말이 안 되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왜냐면 다른 섹터랑 다르게 조선은 성장 산업이라기보다는 이제 turnaround 산업이다 보니까 한번 실적이 좋게 나오면 이게 몇 년은 갑니다.
<laughs> 쉽지 않죠. 네. 네.
갑자기 실적이 꺾이진 않아요. 왜냐면 수주 잔고가 쌓여 있잖아요. 그럼 그 수주 잔고를 다 털어내면서 수주가 안 들어오기 전까지는, 수주가 감소하기 전까지는 실적은 계속 좋아질 수밖에 없다라고 보고 있는데, 중요한 거는 그게 어, 피크가 아니라는 거죠.
네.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수주 잔고가 피크를 찍고 수주가 계속 안 되는데 매출이 올라가거나 영업이익이 늘어나는 게 아니라 계속 매출은 찍힌다라는 것이죠.
네.
특히 어, 그 조선 삼 사라고 말할 수 있겠죠. 작년에 점유율이 상당히 높아졌어요. 다시 이십육 퍼센트를 좀 회복을 했는데 전체 발주량은 줄어들어도 어, 중국을 규제하다 보니까 그 전체 그 수주 물량은 크게 안 줄어든다는 거죠.
네.
오히려 좀 늘어나는 부분들이고, 저는 이거는 당분간은 계속 유지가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러면 조선사가 먼저 수주를 하고 나면 엔진 관련해서는 짧게는 육 개월, 길게는 한 일 년 정도 있다가 발주가 들어갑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어, 최근에 보면은 <clears throat> 대형 굵직굵직한 수주가 들어왔거든요. 그러면 엔진 발주도 곧 들어올 수 있다는 것이죠. 뭐 한화 엔진은 최근에 어, 지난번에 한 일, 이 주 전에 한 사천억대 신규 계약도 어, 수주도 한 것도 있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감안한다라면 뭐 실적은 앞으로 더 좋아지면 좋아졌지 나쁘진 않다 판단을 좀 하고 있고, 거기다가 이제 그 현대는 현대 엔진이 있죠.
네.
그러니까 영향이 거의 없는데 삼성은 한화 엔진을 많이 씁니다.
어, 네.
그리고 중국 기업도 중대형 엔진은 기술력이 아직 떨어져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한화 엔진을 많이 씁니다. 그래서 작년에 그 가을에 뭐 한국 조선사 규제한다고 하면서 한번 난리가 났었잖아요.
네.
한화 엔진이 이름이 없었어요. <laughs> 빠져 있었죠.
빠졌죠. 네.
왜냐면은 이거 하면 자기가 안 되니까. 그러니까 그만큼 꼭 국내만 위-, 치중하고 있는 게 아니라 해외에서도 안정적인 매출이 나온다는 부분들. 그러면서 이제 어, 캐파 공장도 좀 증설하는 부분들이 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관심 있게 볼 수 있고, 또 하나는 아까 이제 현대차 말씀해 주실 때 뭐 캐나다 때문에 뭐 트럼프가 그렇게 한 것 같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지금 거기 가 있잖아요, 지금.
네. <laughs> 한화그룹 김동관 부회장도 가 계십니다.
<laughs> 네. 네, 핵잠수함. 물론 뭐 이게 수주가, 수주가 될지 안 될지 모르겠어요.
네.
근데 수주가 되면 엄청나게 thank you고, 수주가 안 된다고 해서 갑자기 실적이 제로가 막 엄청나게 막 기존에 수주 단가 수주 받은 게 없어지는 건 아니잖아요.
네.
그래서 저는 오히려 그러한 이벤트도 뭐 한화 엔진 충분히 매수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최근에 좀 급등하고 이것도 핵잠수함 이슈들 때문에 올라온 건 맞아요.
네.
그리고 나서 좀 잠잠하죠. 하지만 주가가 안 빠지고 있다는 부분들 감안하면 뭐 조선주들을 또 이벤트 감안하면 충분히 지금 가격은 나쁘진 않다. 그래서 사만 팔천 원만 이탈하지 않으면 분할 매수 가능하다 판단하고 있고, 일단 단기 목표가 칠만 원 정도 열어놓고 있습니다.
네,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매출이 잘 나오고 있는 한화엔진 되겠습니다. 분할 매수로 한번 접근해 보시고요. 목표가는 칠만 원, 손절가는 사만 팔천 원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딜사이트경제TV 실시간 라이브가 진행 중입니다. 시장의 흐름 지금 바로 확인해 보세요.